우리는 문화재를 지키는 어린이 탐험대. <laughs> 와, 우리도 이런 시절이 있었지. 그러게, 귀엽다. 저 때는 아직 어색하고 서툴렀네. 하지만 이제 우린 진정한 학예 연구사라고. 아, 저기... 어? 넌 누구니? 박물관 전시를 보고 왔는데 박물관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일하는지 궁금해서 찾아왔어요. <laughs> 그렇구나. 잘 찾아왔어. 그럼 오늘 우리와 함께 박물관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체험해볼래? 네, 좋아요. 오늘의 미션은 직접 눈길 발길이 닿는 곳으로 가서 자유롭게 체험한 후 미션이 담긴 활동지를 완성해보는 거야. 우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출발해볼까? 우와! 이 동굴은 뭐예요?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요. 이곳은 동굴이 아니라 나주 정촌 고분인데 2014년에 고고학자가 발굴했어. 고고학자? 고고학자는 옛사람들이 남긴 흔적을 발굴해서 과거의 문화, 역사, 생활 모습 등을 연구하는 사람을 말해. 우와, 멋있다. 저도 발굴해보고 싶어요. 그래? 그럼 정촌 고분 속으로 들어가 볼까? 여기서 고분 속 문화재를 발굴해보는 게임을 해볼 거야. 게임? 우와, 재밌겠다. <laughs> 고고학자가 이런 일을 하다니 정말 대단해. <laughs> 우와, 이 커다란 건 뭐예요? 이건 고고학자가 발굴한 영암 자라봉 고분의 토층이야. 이 토층을 보면 어떻게 무덤을 만들었는지 알 수 있지. 그리고 고고학자처럼 발굴하는 모습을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기도 해. 너도 사진 찍어줄까? 네, 찍어주세요. 우와, 진짜 고고학자가 된 것 같은데요? 이번엔 고고학자들의 발굴 현장도 한번 볼까? 옆에 있는 활동지를 가지고 와서 발굴 현장 조사 보고서를 작성해보자. 활동지를 작성해보아요. 짠! 정말 잘했다! 너도 고고학자가 될 수 있겠는걸? 발굴을 했으니 그 다음은 무엇을 해야 할까? 잘 모르겠어요. 그럼 내가 알려줄게.
어? 박물관 전시실에서 본 것들인데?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관리하기 힘들겠다. 그치? 그 역할을 소장품 관리자가 해. 소장품 관리자는 발굴이나 기증 등을 통해 박물관에 들어온 문화재를 등록, 보관, 관리하는 일을 해. 오호, 박물관에서 엄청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네요. 그럼 우리도 같이 해볼까? 네, 좋아요. 먼저 유물카드를 작성해보자. 현재 박물관에 등록된 마지막 유물 번호는 나주 9789야. 그 다음 번호를 유물의 바닥처럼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작게 적어주고 자를 이용해서 유물의 크기를 재어야 해. 그리고 이름과 쓰임새 등 설명까지 적어주면 유물카드 작성 완료!
유물카드 작성 완료!
이제 수장고의 문화재를 보관하러 가볼까? 수장고는 전시되지 않은 문화재들을 보관하는 곳이야. 여기 있는 문화재들을 골라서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생각해보고 같은 재료로 만들어진 문화재가 보관된 수장고에 내가 고른 문화재를 함께 보관해보자.
어? 그런데 상태가 안 좋은 유물이 있어요.
그런 문화재는 치료를 받아야겠지?
아, 소장품 관리자가 그런 역할도 해요?
아니, 그건 내 역할이야.
어?
나는 보존과학자라고 해. 보존과학자는 훼손된 문화재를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리고 벌레나 환경에 의해 손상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일을 해.
우와, 멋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 신기한 방은 뭐예요?
여긴 문화재를 보관하는 수장고야. 수장고는 문화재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만든 공간으로 문화재의 재질에 따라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있어. 우리도 수장고 속 문화재를 지켜볼까?
네. <laughs> 우후. <laughs>
이것도 같이 해볼까? 우리 아직 할 게 많이 남아있다고. 오른쪽에 있는 문화재 분석 차트를 하나씩 올려볼래?
아, 우와, 뭐가 나타나요?
보존과학자가 조사하고 보존 처리한 문화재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 어때? 이해하기 쉽지?
네, 머릿속에 쏙쏙 들어와요.
이번엔 우리가 직접 문화재를 치료해볼까? 여기에 보존과학자들이 사용하는 도구가 있어. 문화재를 보존 처리할 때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보고 석등과 동널도 원래 모습대로 만들어 볼래?
우와. <laughs> 어? <laughs> 우와. <laughs> 어때요? 저도 진짜 보존과학자 같죠?
응, 멋있다. 이제 보존 처리 기록카드도 적어보자. 보존과학자들이 실제로 작성한 기록카드를 잘 살펴보고 석등이나 동널의 보존 처리 과정을 직접 작성해봐.
활동지를 작성해 보아요. 흠흠. 이번엔 내 차례인가? 여긴 문화재가 전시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 여긴 전시기획자가 되어볼 수 있는 곳이야. 전시기획자는 어떤 일을 하는데요? 전시기획자는 다양한 문화재들을 하나의 주제로 엮고 이야기를 만들어 전시해. 넌 어떤 주제로 전시를 해보고 싶어? 저는 왕관을 주제로 전시해볼래요. 좋아. 그럼 전시 기획안을 먼저 작성해볼까? 활동지를 작성해보아요. 짜잔! 어때요?
오, 정말 멋지다. 잘하는데? 여기서는 누구나 멋진 전시 기획자가 될 수 있다고.
이 공간은 뭔가 아기자기해 보여요. 여긴 어떤 공간이에요?
여긴 교육연구사가 활동하는 공간이야. 교육연구사는 박물관을 찾는 다양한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 교육을 개발하고 문화재를 쉽고 흥미롭게 알려주는 역할을 해.
네? 교육을 흥미롭게요?
그럼 우리도 재미있는 교육을 해볼까? 여기 있는 동물 모양 문화재가 그려진 여러 개의 엽서 중 하나를 골라줘. 그 다음 알록달록 나만의 스타일로 색칠해봐. 너의 상상력을 더한다면 더 멋진 엽서가 될 거야. 그럼 나만의 컬러링 동물 엽서 완성!
그럼 나만의 컬러링 동물 엽서 완성!
이 동물 모양 문화재들은 상설 전시실에 가면 있으니까 진짜를 찾아봐도 좋겠지?
우와, 정말요? 전시실에 가서 진짜를 찾아봐야겠어요.
그럼 이번엔 뒤쪽에 있는 체험물들을 참고해서 나만의 프로그램도 만들어보자. 어떤 것이든 좋아.
그럼 난 고분에서 보물찾기 해야지. 아, 아니다. 직접 토기 만들어 보기를 할까? 너무 고민되네. <laughs>
두 가지 모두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걸?
활동지를 작성해 보아요.
어린이 박물관 속 다양한 직업을 경험해보니 어땠어?
곳곳에 체험할 수 있는 장소가 가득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무엇보다 직접 경험해보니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예 연구사라는 새로운 꿈을 갖게 되었어요.
정말 뿌듯하네. <laughs> 오늘 열심히 하는 모습 보니 학예 연구사가 될 자격이 충분한걸?
너에게도 학예 연구사 명함을 줄게. 우와, 저도 이제 어린이 학예 연구사예요. 다른 친구들도 직접 경험해보고 박물관과 더욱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자, 이번엔 너희 차례야.
자, 이번엔 너희 차례야. <laughs> 나만의 명함을 만들어 꿈꾸는 직업에 한 발짝 다가가 보아요. 원하는 직업을 고른 후 이름을 입력해요. 유아 친구들의 눈높이에 맞춘 즐거운 체험 놀이터. 영차, 영차, 계단을 올라가면 우와! 즐거운 체험물이 한가득. 마지막은 미끄럼틀 타고 슝! 우리는 문화재를 지키는 어린이 탐험대. <laughs>